음, 네, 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오일 네, 수요일이고요. 여기는 포르투갈 리스본이에요. 어떤 아침인지 보여드릴게요. 짠짠짠짠짠짠짠. 와, 정말 너무 아름답죠. 근데 좀 추워요. 한국이랑 비교하면은 여기는 낮 기온은 또 십오 도 정도니까 더 따뜻할지 모르겠는데 대서양 바닷바람도 만만치 않아요. 어, 뼛속까지 들어오는 바람이, 어우, 제가 또 태국에 있다 왔잖아요. 솔직히 지금 이 순간만큼은 방콕이 그립고 태국이 그리워요. 배부른 소리죠. 늘 어떻게 살아야 잘 사는 삶인가 이런 것들을 버릇처럼 묻게 되더라고요. 근데 그렇게 질문할 때마다 쫓기는 느낌이 들어요. 그런 질문을 하기보다는 내가 가진 것들을 최선을 다해서 누릴 수 있으면 그걸로 족하다. 그게 잘 사는 삶이다. 자꾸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려고 해요. 그래야만 오직 하루뿐인 하루를 최선을 다해서 누릴 수 있을 테니까요. 네, 춥고요. 그리고 조금은 태-, 태국이 그립지만요. 그래도 이곳에서 또 다시는 못 누릴 것들을 야금야금 누리면서 보낼게요. 여러분도 여러분이 있는 곳에서 야금야금 누릴 수 있는 것들을 알차게 누리면서 하루를 보내자고요. 오늘 하루뿐이니까요. 네, 이미 좋은 하루입니다.